오늘은 5장 교육 내용의 선정과 조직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교육 내용 선정 원리를 파악하고 교육 내용 조직의 개념과 조직 방식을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교육 내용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교육 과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할 때 교육 과정을 학습자의 경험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무엇인가 가르칠 내용으로 볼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문서로 볼 것이냐 라고 구분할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그 중에서 교육 과정을 만약에 가르치고 배우는 내용이라고 본다면 교육 내용은 또한 무엇인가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우리 교재에서는 교육 내용의 의미는 그것을 지식으로 볼 거냐, 기능으로 볼 거냐, 가치로 볼 거냐에 따라서 또 따로 구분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교과의 경험에 들어가 보면 존 듀이는 교육 내용이란 학습자가 경험해 보는 것이다. 즉, 해보고 직접 겪어보고 하는 것이다. 그래서 교육 내용은 학습자의 학습 경험을 가르치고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지식이나 교과가 교육 내용이다 라고 보는 입장이 있습니다. 지식이라는 것은 무엇에 대해서 안다는 것, 즉 인지적으로 안다는 것이고, 또 어떤 측면에서는 무엇을 할 수 있다라는 것, 즉 스킬과 관련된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허스트나 브루너 같은 경우에는 지식의 형식 또는 지식의 본질 이런 말을 쓰면서 반드시 가르쳐야 될 내용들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이런 것들이 모여서 교과를 이루기도 합니다. 즉 교과는 교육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교육 내용을 선정하고 조직한 조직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쉽게 여러분들이 흔히 보고 있는 국어, 수학, 사회, 과학 같은 교과로 생각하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겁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것이 학문과 교과입니다. 교과는 학문을 바탕으로 구성이 됩니다. 학문이란 지식의 분류체계나 탐구 방법, 문화의식을 포함한 것을 의미하는데요. 학교급이 올라갈수록 학문의 분류가 세분화됩니다. 학문 중심 교육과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브루너를 중심으로 이루어진 건데요. 이 부분은 중요하게 설명할 부분들이 많아서 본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제가 잊고 설명을 하지 않으면 브루너의 학문 중심 교육과정에 대해서 설명해 달라고 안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기서 꼭 익혀야 될 단어들은 지식의 구조, 탐구학습, 그리고 나선형 교육과정입니다.
이제 교육 내용을 선정하는 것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교육 내용을 선정한다는 것이 무엇인가 했을 때 우리가 꼭 배우고 가르쳐야 될 내용들, 그 내용들 중에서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을 선택하는 것이다. 그것이 교육 내용의 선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면 윤리적인 인간을 기른다 라고 했을 때 윤리적인 인간을 기르기 위해서 가르칠 내용들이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이를테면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든지 줄을 잘 선다든지 남을 돕는다든지 바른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나는 거짓말하지 않기와 줄 잘 서기를 가르치겠다. 이렇게 필요한 내용들을 선택하는 것이 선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선정에는 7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이건 자주 등장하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타당성의 원리입니다. 타당성이란 목표 달성에 도움을 주는 내용이어야 한다는 것이고, 확실성이란 참에 해당하는 true에 해당하는 내용이어야 되고, 중요성이란 학문을 구성하는 가장 본질적인 것으로 학습 내용을 선정해야 되고, 사회적 유용성은 그 선택된 교육 내용이 사회의 유지와 변혁에 도움을 주어야 되며, 인간다운 발달은 학생의 성장과 자아 실현에 도움을 주는 교육 내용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흥미란 선정된 학습, 즉 교육 내용이 학생들의 다양한 흥미에 부합해야 하고, 그것이 실제로 학생들에게 학습할 수 있는 것이면 학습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교육 내용의 조직은 무엇인가? 조직이란 구조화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여기 보면 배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아까 윤리적인 인간을 기르기 위해서 내가 선정한 내용이 거짓말을 하지 않기와 줄을 바로 서기였다면 그것을 어느 범위까지 가르칠 건지, 어떤 순서로 가르칠 건지 하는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 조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직에는 일정의 구조가 있는데, 즉 기본적인 틀이 있다는 것이고, 그것은 학교 전체의 교육과정 구조나 교과의 구조나 과목의 구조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조직 중심은 조직 요소를 전달하는 수단이 된다는 것이고, 단원, 대주제, 과목, 소주제 이름 등으로 구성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조직 원칙이 중요한데요. 교과의 논리적 원칙, 즉 덧셈 다음 곱셈, 뺄셈 다음 나눗셈을 가르치겠다는 그런 논리적인 원칙에 따라서 학습자의 심리적 원칙, 즉 초등학생 같으면 초등학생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5학년의 각각의 심리적인 원칙에 따라서 학생의 심리에서 교과의 논리 방향으로 이렇게 조직 원칙을 정해야 합니다.
또한 나선형 교육과정 방식으로 조직을 할 수도 있는데, 이는 아까 앞서 보셨던 브루너에 해당하는 내용이라 본 수업 시간에 자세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가 아주 중요한데요. 조직 원리 중에 수평 원리인 스코프와 수직 원리인 계열성을, 그 수직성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코프는 특정 시점에 학생들이 배우게 될 내용의 폭과 깊이인데요. 이를테면 중학교 1학년 학생들이 국어 수업을 할 때 얼마만큼의 내용만큼 배울 것인지, 얼마만큼 깊이 있게 배울 것인지, 이런 특정한 시점에서 학생이 배우게 될 내용을 정하는 것이 스코프입니다. 이것은 학교급, 즉 초중고등학교에 따라서, 학년에 따라서, 교과나 과목에 따라서 깊이 배울 수 있는 내용에 할당된 시간수를 정할 수 있습니다. 교육 내용의 후보 중에 무엇을 선택하고 얼마나 시간을 배당할 것인가, 이것을 선택하는 것이 스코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스코프 중에서는 학문적 계통성이 강한 수학과 과학 같은 경우에는 정치적 영향력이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계열성입니다. 계열성은 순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교육 내용을 배우는 순서인데요. 이 7가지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수직적 연계성입니다. 수직적 연계성은 특정 학습의 종결점이 다음 학습의 출발점과 맞물리도록 교육 내용을 조직하는 겁니다. 이를테면 중학교 수학을 마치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고등학교 수학으로 연결되게끔 하는 것, 1단원을 마치면 그것이 자연스럽게 2단원으로 연결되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이 수직성 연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통합성입니다. 통합성이란 교육 내용들의 관련성을 바탕으로 그것을 하나의 교과나 단원으로 묶은 것을 얘기하는데, 쉽게 예를 들면 과학 같은 경우에는 지구과학, 생물, 물리, 화학이 합쳐져 있죠. 이게 통합성이고, 초등학교의 바른 생활, 슬기로운 생활, 즐거운 생활 이런 것들도 통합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교육 내용의 선정과 조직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교육 내용을 무엇으로 볼 것이냐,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얼마만큼 선택할 것이냐, 선택한 것을 얼마만큼 어떻게 순서화할 거냐 하는 것들이 교육 내용의 선정과 조직이라는 점을 이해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